예, 안녕하십니까. 임재원입니다. 지금 음, 중국과 일본이 아주 강력하게 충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현상을 아마 그냥 외교 무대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좀 이렇게 과연 그런가라는 문제에서 좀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 같은 하나의 현상이라도 어떤 심층적인 분석이라는 차원에서 어, 뭐 그냥, 어, 외교적으로 어떤 적당히 끝날 문제인가라는 문제라는 관점에서 말이죠. 이 중국과 일본의 충돌을 어떻게 봐야 하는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 <clears throat> 어, 지금 이런 거죠. 음, 이 다카이치 시나에가 지금 뭐 지지율이 칠 퍼센트 고공행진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중국 국내에서, 중국 국내에서, 중국 국내, 아니, 이제 일본 국내에서는 다카이치에게 힘을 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렇게 된다라면은 다카이치로서는 이 문제를 쉽게 뭐 마무리하고 이것을 덮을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방향으로 아마 흐르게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쪽의 입장에서는 그렇죠. 음, 어, 이, 지금의 이 다카이치 시나의 이 발언이 과거에 이 일, 음, 일본이 중국에게 가했던 그, 음, 청말, 그죠? 어, 어, 천구백, 에, 구백 년, 어, 이제 이십 세기 초에 일본이 중국에 대해서 취했던 그 모든 어떤, 음, 전쟁 행위죠. 지금 뭐 중국에서는 구일팔을 많이 지금 들먹이고 있습니다. 구일팔이 뭐냐라면 만주사변이죠. 만주사변의 어떤 그 대의명분, 음, 뭐 어떤 적정한 대의명분을 내세워가지고, 그러니까 그들이 그때 당시에 대의명분을 내세워가지고, 어, 만주사변을 일으켰던 그때 그 당시 상황, 그리고 그 이후에 전개되었던 엄청난 중국에 대한 어떤 전쟁 범죄, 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도 이 일본의 어떤 이 변화, 이 자체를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다카이치 시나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저기 남경 대학살이라든지 이 자체를 지금 부정하고 있단 말이죠.
부정하고 있는 이런, 음, 근본적인 이 사상에는, 어, 어, 그들이 얘기하는, 중국이 얘기하는 어떤 냉정적인 사고, 중국과의 어떤 관계에서의 어떤 냉정적인 사고가 지금 중국, 일본 내에 자리 잡고 있고, 다카이치 시나에를 뭐 통한 어떤 일본 국민들의 어떤 칠십 퍼센트 이 지지율이라든지 이 자체가 상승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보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차원에서 이 문제는 상당히 심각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외교적인 분석이 있을 수 있고 정치적인 분석이 있을 수 있고 말이죠. 국제 뭐 힘의 관계를 그, 그것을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오늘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이제 운명론적으로 말이죠. 지금 다카이치 시나에가 어떤, 그러니까 인생의 차트에서 어떤 차트에 걸려 있는가, 이것을, 어, 보여 한번 분석해 보려고 지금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반응이 참 묘합니다. 어, 다카이치 시나에 이, 이 문제가 터지자, 어, 기자들의 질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니까, 어, 트럼프가 그랬죠. 어, 동맹국들이 더 미국을 이용하려고 한다라고 이, 음, 그 발언을 했단 말이죠. 그 발언이 묘한 의미라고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일본은 결과적으로 이 다카이치 시나에가 이런 발언을 한다라는 것은 미국을 염두에 두고 있고 미국이라고 그러는 큰 뒷배를 에, 활용하겠다, 이용하겠다라고 그러는 어떤 지금의 상황이고, 어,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을 이용하겠다는데 지금 미국은 지금 거기에 지금 이용당할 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일본의 이런 어떤 강경책에 같이 휩쓸려 가지고 춤을 출 입장이 아니다 라는 것이 지금 현재 미국 상황입니다. 분명하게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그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젤렌스키가 쓸데없는 어떤 전쟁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의 상황이 그렇잖아요. 유럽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완전히 망해버렸단 말이죠. 어, 영국과 뭐 독일이라든지 지금 유럽의 경제 상황이 지금 어떻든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있었던 유럽의 평화와 번영이라든지 모든 것이 지금 주저앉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로 파괴적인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뭐 여기에 같이 동조했던 대한민국의 그 보수들이라는 꼴통들이 있지만은 그들의 생각도 잘못되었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이 자체, 시발 자체 이것을 일으켰던 젤렌스키의 그 입장, 그리고 유럽의 그 오만함이 결국은 러시아와 충돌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러시아를 꺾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전 세계를 삼각의 축, 즉 삼분할되어 있다라고 본다라면은 어느 한쪽의 승리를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국제정세의 어떤 그 균형 간격에 의해 가지고 중국이 러시아를 지금 지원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삼 세계가 지금 러시아를 지원하고 있고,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이 같이 음, 힘을 합쳐서 러시아를 꺾으려고 했지만은 바이든 정부 때 말이죠. 아, 결과적으로 지금 유럽이 지금 완전하게 지금 엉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어디서 출발했냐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출발했단 말이죠. 자, 이런 어떤 비극적인 결과가 있는데 다카이치 시나에가 다시 한번 미국을 끌어들이면서 지금 중국에 대해서 강경 발언을 함으로써 건드리지 말아야 될 어떤 그 선을 넘음으로 인해서 지금 이 사태가 발생한 건데, 자, 여기에 미국이 같이 춤을 춰준다. 트럼프가 간단하게 얘기했죠. 동맹이 더 미국을 이용하려고 한다. 그죠? 자, 이것은 트럼프의 올바른 판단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다카이치 시나에가 어떻게까지 발전할 수 있는지, 자, 운명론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한번, 어, 제, 제 이, 자, 이 방, 저, 요 차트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요게 다카이치 시나에의 운명론, 운명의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다카이치 시나에가 천구백, 어, 소띠니까 그죠? 천구백육십일 년생이죠. 신축년 신묘월 기해, 아, 병인시에 이 나는 시간 정확합니다. 이 시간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났고, 자, 음양 오행이 이렇게 이제 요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 얘기죠. 이제 음양 오행이. 자, 이, 이 다카이치의 신화의 큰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어디에 걸렸냐면은 정유대운에 걸렸습니다. 정유대운에. 그죠? 정유대운에 걸려있죠. 저 빨갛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 이 얘기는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라면은 다카이치 시나에가 음양 오행의 기운, 어, 그 기운을 받아서 지금 어떤, 어, 몸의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 돌입되어 있는가를 설명해주는 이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뭐 이게 사주 천명을 가지고 뭐 미신이니 뭐 온갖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런 시건방진 소리는 하지 마시고, 어, 잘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정유대운에서 유대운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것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십 년간 이 운명이 흐르는데, 이 정자 대운이 어, 언제 끝났느냐 하면은 작년에 끝났습니다. 이십사 년에. 그 다음에 유대운이 이제 정식으로 힘을 발휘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단 말이죠. 힘을 발휘하고 있는데 이 유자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월지에, 어, 다카이치 시나에의 월지, 월지 묘를 충하고 있습니다. 편관을, <coughs> 편관을 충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편관을 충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다시 이 편관이 발동을 한다. 아주 강력하게 왕자 충발이라는 얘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편관, 이 편관이란 뭐냐면은 기해, 음, 어, 다카이치 시나에의 기토를 완전히 끌어엎을 수 있는, 엉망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전원의 토란 말이죠. 전원의 토가 에, 뭐라고 그럴까요? 해묘미 목국, 다시 말해서 음, 거대한 어떤 숲, 숲이 여기에 어, 기토가 되어가지고 기토를 침범해버리면 이 기토는 완전히 황폐화 되어버리죠. 그게 묘유충해버린 말입니다. 여기 이것이 발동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발동되어졌죠. 어, 운명의 흐름에서 내가 이제 전본사주에서는 이 이제 어, 화기운, 사오미 이 화기운에서 이제 삼 년간은 그냥 어느 정도 무사할 것이다, 괜찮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왜냐하면은 이, 이 관, 음, 괴살, 편관살을 살인상생해 주기 때문에 병화가 떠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어떻든 심각하게 지금 현실적으로 현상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중일 충돌이라는 국제적인 충돌. 이 사람이 어, 수상이 되어가지고 일본을 대표하는 존재가 되어가지고 다시 일본을 대표했다라는 건 이, 이 사주 명식이 일본의 몸체가 되었다라는 얘기란 말이죠. 다시 말해서 묘유충이라면은 이 유가 중국이 될 수 있겠죠. 묘유충. 이 충을, 충을 해버렸단 말이죠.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근데 또 중요한 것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사, 이 사가 사에 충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월지와 일지를 동시에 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를 의미하죠? 굉장히 흉하다. 굉장히 문제가 생긴다. 자, 이것이 어떻게 발전할까? 이렇게 되는 거죠. 사, 오, 미. 미에 들어가지고 해묘미 목국하죠. 해묘미 목국하면 뭐죠? 아, 그러니까 삼합회국하는 거예요. 목이 왕성, 다시 말해서 관살이 왕성해집니다. 정미년 이천, 이천이십칠 년이 되네요. 이천이십칠 년에 아, 다카이치 사나에가 심각한 위기가 들어닥칠 수 있다. 해묘미 목국에다가 여기 방국까지 이제 형성되어 있는 이 모습에 유일하게 정인, 정인 병화가 떠가지고 병화, 병화라고 하는 정인이 떴다는 건 뭘 의미하죠? 인장, 관, 인장이라고 그러는 다시 말해서 도장을 의미하죠. 어, 일본의 수상이 될 수 있던 유일한 어떤 그 기운이라는 건 이 정인, 정인이 떠가지고 이것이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떴지만은, 에, 이천이십칠 년 미운에 들어와서 해묘미 목국이 되었습니다. 그죠? 아, 관살이 너무 지나치게 왕성해진다.
아, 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식신제살이 되어서 이 사주가 상당히 그 모습이 참 형상이 참 좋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되지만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으로 보아가지고 문제는 묘유충의 이천이십칠 년 해묘미 목국에서 이천이십칠 년에 심각한 어떤 위기가 들어닥치는 다카이치 신하의 어떤 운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이건 뭘로 다시 환원할 수 있느냐면 일본의 위기다. 일본의 위기다. 어, 요 다카이치의 요 자체가 수상이 되었기 때문에 다카이치가 수상직을 겸하는 이상은 이것이 일본의 위기로까지 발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 아, 그렇게 어, 우리가 이 문제를 들여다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한번 흥미있게 한번 보셨습니까? 아, 정확하게, 자, 이 사주 추명학이라는 게 정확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설명하고 있지요. 그죠? 어, 결코 사주 추명학이라는 게 그렇게 무시할 만한 그런 학문이 아니다. 나는 이러한 매력 때문에 이 사주 추명을 굉장히, 어, 오랫동안 한 이십, 삼십 년 연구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 이 문제를, 어, 다카이치 시나에와 중일의 충돌을 결코 가볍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것에 저는 한 표 던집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